안녕하세요, 쉽빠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게임에 나오는 레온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도 쉽고 빠르게 그리고 재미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. 레온 캐릭터의 특징은 카멜레온 모양의 옷을 입고 있는데요. 카멜레온의 눈부터 시작해서 그림을 그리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모자에 달려있는 눈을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금 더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십니다. 그 다음에 안에 눈 모양을 X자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모자 윗부분에 다시 동그랗게 후드티를 뒤집어 쓰고 있는 모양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에도 카멜레온 눈 모양을 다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레온의 얼굴이 나와야 될 후드티 안쪽 모양을 이렇게 좀 찌그러진 원 모양을 생각하고서 이렇게 그려주고요. 그 다음에 후드티의 접힌 모양을 얇은 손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모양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그리고 카멜레온 모자 뒤에 모양도 이렇게 그려줍니다. 레온의 또 특징은 눈이 안 보이는 점이랑 그리고 좀 건방진 입 모양을 신경 써주셔서 그리면 돼요. 일단 카멜레온 혓바닥을 이렇게 하나 그리고 얼굴을 이런 식으로, 그리고 턱의 아래에 목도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늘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입 모양을 최대한 입꼬리가 한쪽에 올라가게 이렇게 건방지게 그려주시면 돼요. 그 뒤에 가운데 자크 모양을, 큰 자크가 있죠, 이쪽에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 뒤에 주머니에 손 끼고 있는 모양을 그려줄 건데, 먼저 이쪽에 주머니를 하나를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손 모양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후드티 아래쪽 라인을 그려주신 다음에 바지도 짧은 반바지로 이렇게 그려주시고, 다리도 뭐 신발도 없어요. 그냥 맨발이에요. 맨발이라서 그냥 이렇게 그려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그려주시면 레온이 완성됐습니다.